가정의 달인 5월
막 나오는 거야, 소식이. 보험 영업이 잘.
정닥터가 추천하는 혼합설계 보험 상품 기대하시라.
그레이드 건강보험 요거 완전 야무지죠. 요거 한 놈이면 다 이겨요. 뭐가 와도 다 이겨. 와, 진짜 요거 만든 사람은 진짜 여러분 상 줘야 돼. 올해의 보험 상품 개발상. 자, 알릴루브는 두 가지만 들어가는 거고 부담도 없고요. 보험료는 뒤따 할인을 많이 해주고요. 물론 등급이 좋게 나오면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싼 건지 모르겠다고? 지금부터 1분만 집중해봐.
보험료 여성 3,000, 3,000, 3,000, 3,000, 3,000 해가지고 3만원대. 30세 이상 남자 3,000, 3,000, 3,000, 3,000, 3,000. 연계가 없다. 전격 노스콜링. 상해 사망 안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일반암 3,000, 유방생식기암 3,000, 유사암 3,000, 뇌혈관 3,000, 허혈성 3,000, 30년 나 90세 만기 46,000원, 40세 남자. 제가 볼 때 보험료 보고 깜놀했습니다. 등급별 보험료 여성 3,000, 3,000, 3,000, 3,000, 3,000 해가지고 3만원대. 보험료가 여러분 한두 달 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건강등급 앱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거 확인하시고 보험료 많이 줄이시기 바랍니다. 30세 이상 남자 3,000, 3,000, 3,000, 3,000, 3,000. 일반암 3,000, 유방생식기암 3,000, 유사암 3,000, 유사암 3,000 중요해요. 암에 대한 분쟁 자체를 아예 차단하는 겁니다. 뇌혈관 3,000, 허혈성 3,000, 3만원대. 한도도 이제 크게 들어가고요. 뭐 얘네들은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아요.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아. 암도 2억 들어가, 소액암도 7천 들어가, 유사암도 5천 들어가, 뇌혈관도 6천 들어가. 남들은 뭐 알아서 해. 우리는 상관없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보험료 할인 크게 받으려면 건강등급 꼭 확인해야 돼. 그런데 어디에 물어보면 되냐고? 바로 정닥터한테 물어보면 되지. 010 2000번에 8676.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자네 정닥터 유튜브 알림 설정했나?
당연히 알림 설정 눌러놨습니다.
합격!